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지띠 오월 운세입니다. 딱 지띠 하나만 잘 들으세요. 지띠 오월 운세는 하나를 주고 어, 음, 대로 주고 말로 받는 그런 형국. 그 나쁜 뜻이 아니고 어, 작게 주고 많이 얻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막 하는 일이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와 했노 싶고 이거 때려쳐아플까 싶고 막 이런데 좀만 기다리세요. 어, 분명히 고진감래가 될 것이고 어, 지금의 좀 약간 투자나 손해가 나중에는 분명히 큰 이득으로 올 것이다. 어, 그런 형국이니까 어, 의기소침해 하시지 마시고 어, 머리를 잘 쓰셔서 잘 넘어가시길 바라고요. 또 사람한테 어, 배려, 말 그대로 의논하고 배려하셔야 돼요. 내 거 맞다 이래 가시면 박살납니다. 왜? 사람이 지금 나를 도와야 돼. 돈 있습니까? 힘들지요. 그러니까 분명히 사람이 도와야 돼요. 맨에 이렇게 문, 문을 한번 잘 열어줬다. 국수를 한번 잘 사줬는데, 어, 이 사람이, 아, 이 사람 인간성 괜찮네. 이래가지고 본인한테 뭐, 이 사람 소개시켜주고, 저 사람 소개시켜주고, 자기 주머니 들어가 돈도 빌려주고, 이런 형국이 되니까 사람을 우습게 알지 말고, 어? 사람을 별가인 사람이라도 다 기인으로 받아들여서 배려를 해주시고, 어, 슬프거나 기쁠 때 이렇게 공감해 주시고 이러면 사람 때문에 덕 한번 볼 겁니다. 인덕이 없다 없다 하면서 분명히 사람으로 인한 이익이 분명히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 이익이 내가 없던 명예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나 와이려 승진 안 되노 승진 안 되노 갈 게 아니라 누군가가 어, 지띠를 잘 보고 아, 이 사람 괜찮다 추천해서 말 그대로 승진할 수도 있는 그런 캐도 됩니다. 벌려놨던 장사도 어, 그집 괜찮다 가봐라. 어, 사람이 사람을 돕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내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꼴보기 싫고 진짜 진상이고 더럽게 보기 싫지만 아이고 부처 마음으로 기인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하시면 정말 사람 덕을 분명히 보는 그런 해, 에, 저, 저 달이기도 합니다. 어, 또 그리고 고생한 보람은 분명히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운세가 이리 꼬이고 저리 꼬이고 안 달려니까 하늘에 벌인 코로나까지 와가 괴롭히는데 분명히 고진감래가 온다고 저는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진행하시는 일 하려고 시작했는데 자금이 모자라시거나 예를 들어 힘이 든다면 금전이 어, 아마도 어, 보름 이상 지나가게 되면 금전이 좀 막 돌기 시작해요. 어, 나무 돈이든 내 돈이든 막 돌기 시작하는 거니까 돈 때문에 골치 아프시다면 조금 기다리시면 금전도 좀 매끈하게 흘러가는 그런 형국도 되고, 막 이럴까 저럴까 이사할까 집을 지을까 어쩔까 매매할까 한다면 마무리됩니다. 마무리되니까 서두르시는 것도 좋고요. 확장 이장은 안 됩니다. 벌리지는 마셔야 되는 그런 운세이기도 하고요. 직장에서는 어, 말 그대로 직장에서도 보기 싫거나 이래도 상사나 동료한테 커피라도 한 잔 주시면서 따뜻하게 맞이해주면은 아이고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아니었구나 이래서 얻는 이득도 많다 저는 보고요. 어, 내가 내다고 하면 왕따 당하는 그 순간에 잘립니다. 손님도 잘리고 직장도 잘리고 시험도 잘리고 잘립니다. 그래서 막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잘 보이고 싶어서 잘 보이는 게 아니라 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물론 잘 보이게 되고 또 잘하려고도 노력하겠지만 싫어도 하셔야 되는 운이라 운을 알아야 백전백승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좀 이렇게 치받아주는 그런 행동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고요. 동업 지금 뭐 하시려고 마음 사람 동업 아버지하고도 동업하면 안 됩니다. 동업하면 진짜 머리 뜯고 싸웁니다. 절대로 동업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합의하에 이루어져야 돼요. 내 뜻대로 하면은 어, 정말 손재수가 많이 들어갑니다. 돌다리도 짚고 가라 했기 때문에 물어보고 합의하고 먼저 이렇게 어, 경험자한테 묻는 것도 괜찮고 무당한테 묻는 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런 형국이고 지금은 뭐든지 조금 장사하시는 분들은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하고요. 시험운은 치세요. 어, 지금 집에서 많이 있는데 공부 이빠 해가지고 치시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어, 합격할 확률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연, 월, 일시 따라 운세가 조금씩은 바뀌겠지만 토탈 지띠 운세로 보면 그렇다는 형국이고, 자, 연애는 하는데 결혼은 결혼할 사람이나 결혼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원래는 아닙니다. 어, 원래는 하면 결혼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돈이 마련이 안 되고 집이 안 나오고 가구가 막 늦게 오고 이래가 이유야 어찌됐든 결혼은 좀 물러가고 결혼할 사람을 만나려면 기다리세요. 내년에 되면 어, 싫어도 붙으니까 어, 너무 서둘면 분명히 인생에 아주 큰 결혼인데 후회하실 수도 있으니까 결혼하시려고 마음먹고 결혼을 상대로 연애를 하시려고 마음먹고 누군가가 중매를 하려고 마음먹는 사람은 좀 기다리시고, 지금 연애를 진행하시는 분들, 진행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살든지 손잡고 노는 거는 괜찮은데 결혼을 하시려고는 하시면 안 돼요. 결혼은 내년으로 미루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합니다. 첫째, 눈치가 좀 사나워야 돼요. 센스 있는 한 해, 아, 센스 있는 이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눈치 없어갖고 손해보시지 마시고 아주 촉발이, 센스 발휘하시면 이달에는 쥐띠는 아주 어, 고생 없이 잘 넘어가는 그런 운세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갑자기 생각났네요. 먼 여행 가시면 안 됩니다.